HINGGU.
따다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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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 아, 냥냥냥냥냥냥냥 냥냥냥 냥냥냥냥냥 양채 많이 해드렸다 냥. 미쳤다. 뒤에 표현 잘 해놨어. 아이씨. 아니 난 촬영할 생각 없었는데 <laughs> 촬영됐다. 어 잠시만.
응예. 너 애기 HINGGU 어린이날 용돈 줘.
다 해줘. 응예. 다 해달라고. 응예 응예. 안 해주면 HINGGU 미워할 거야. 저 삽새끼. 너 잽도 안 되는 게 어 뒤져버려. 아 솔직히 약간 지금 악마와 천사야. 천사는 얘야 투수분들 비틱해주셔야지 이러고 악마는 야 신화 풀달했는데 감히 비틱을 해?
ミレニアム学園音瀬 小玉。
이러고 있는데. 안돼! 아, 아니야 괜찮아요. <laughs> 아니 잘 축하드립니다.
オーバーロード。
어쩌라고요? 너, 너 남친 있어? 너 여친 있어? 너 내일 뭐 해? 너 내일 내 방송 안 봐? 오늘도 안 봐? 이십사 일에 안 봐? 왜 안 봐? 나 버려? 약간 이러가지고
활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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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활짝.
아, 축구. 아! 아! 잠시만! 잠시만! 벌레! 잠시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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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! 죽어! 어, 어.
楽しい。
응, 나찌 아니고 아리슨댕. 어.
僕様登場。